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러스트에만 존재한다는 스트리머 메이드 카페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가시죠. 처음 메이드 카페를 들었을 때 러스트는 사람들을 죽고 죽이는 극악무도한 곳인데 정말 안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카페 안 메이드의 목소리를 듣자마자 마음이 변했습니다.
오늘도 와줘서 감사합니다, 주인님.
이 카페는 신기하게도 선착순으로 다섯 명만 받기 때문에 예약을 빠르게 해야 되더라고요. 혹시 늦었을까요, 선착순?
스크래프 어디요?
아니, 아니, 안 늦었어요.
스크래프 어디요?
어, 이제 예약하려고 합니다.
네네.
아, 오늘도 아,
아, 감사합니다. 다행히도 늦지 않고 예약에 성공했네요. 기다리면서 가게 옆에 있는 풀장에서 휴식을 취하며 이렇게 아내 소리를 엿들을 수 있었습니다.
제키 제키 I love love. 오이시쿠 나레 모에모에 뿅. 그 고기 좀 가온나. 어, 고기.
<laughs>
빨리.
그렇게 기다리고 있던 저에게도 차례가 돌아왔습니다. 아, 여기가 줄인가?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일로 오세요.
빨리 몰아가라.
아, 아, 아 전가요?
선생님 이거 돌려야 돼요.
아, 아. 아, 개물지 제발.
아, 제가 돌려드릴게요.
아, 주여! 잉, 김호링! 내심 개무지님이 걸리길 기도했지만 어쩔 수 없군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예. 그래도 이거라도 어딥니까? 저는 유니짱과 함께 카페로 들어갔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카페 안에는 화려한 조명과 저만을 위한 의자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앉으면, 앉으면 될까요?
아! 잠깐만. 존타. 존타 이리 와봐.
뭐야, 뭐야.
여기 이름 바꿔야죠.
어?
여기 안 했잖아.
아!
뚜뚜뚱, 뚜뚜, 뚜뚜뚱 그대로예요.
이거! 그녀의 프로페셔널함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름이 이렇게님이에요.
네, 예. 아, 예, 예. 맞습니다.
오케이.
와, 이 직접 써주는, 오, 친필. 제 이름을 물어보더니 정성스럽게 이름을 써주기 시작하는군요.
좋습니다.
아, 아이고!
이제는 지금도 이르타님 거. 네.
아이고, 글씨도 어떻게, 예, 예, 예.
수고하세요. 뭐야, 헬기!
폭력적인 말투는 이 카페의 컨셉인가 봅니다.
오늘은 여기에 메뉴가 있는데 요리 코스, 요리 코스.
네. 이후에 알았지만 저 중에 하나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추가 코스는 비용이 추가로 든다고 하니 꼭 참고하세요. 그래도 저는 메이드 카페의 근본인 오이식구 나래를 듣기 위해 요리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일단 배고프니까 한번 요리부터 먹을까?
뭘로 해드릴까요?
배고픈데?
오케이. 요리 가보자.
요리 코스를 선택하면 메이드가 직접 요리를 해준다고 합니다. 기다리는 동안에 기념사진도 찍어주더군요.
아니, 요리 한 번 하면은 불을 꺼! 알았지? 먼저 내가 요리 해놨으니까 오늘은 이거 드세요.
아이, 아이고, 이거 혹시 주문?
드, 듣기 전에 자, 잠깐만요.
네, 네네네네.
아직 드시면 안 될게. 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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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아, 아.
여기를.
어? 버렸는데? 뭐야? 어?
여러분들은 꼭 주문 듣기 전에 아이템 먹지 말고 혹여 먹더라도 일어나셔서 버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유니짱의 음식 주문 들으러 가보시죠.
이 요리한테 유니 유니 당가 마법 해줄게요.
어? 네?
아, 유니가 하는 말들을 따라 해주면 돼요. 좀 연습해볼까요?
네, 네. 네.
유니가 후리 후리 말하면은 이르탄도 후리 후리 이렇게 말해주면 괜찮아요.
후리, 후리.
후리 후리.
후리, 후리.
Yes! 잘하신다! 잘한다, 주인님! 있고요. 후리 후리.
후리, 후리.
샤카 샤카.
샤카, 샤카. 이거 내가 벌칙 아니야?
Love love.
러, 러브, 러브.
뀨뀨.
뀨, 뀨.
잘하신다. 마지막에 내가 딱 한 번으로 해드리겠습니다. おいしくなれ.
와, 이거
큐. 드세요.
아, 야미.
어때요?
아, 아, 너무 맛있어. 뭐야 이거 엠에스지를 얼마나 친 거야? 너무 맛있는데? 어휴.
너 주인님 너무 좋아해서 오늘은
혹시 네. 혹시 네네.
스파이스를 열다섯 개 넣었습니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취향까지 알아. 뭐야 여기 취향 맞춤 전문이야. 그리고 이 가게의 비밀인데 주문을 잘 외우면 브이아이피 룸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물도 준다고 하네요.
주인님 너무 너무너무 마법 할 땐 잘했으니까 한번 이 비프름 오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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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서, 서비스, 서비스.
여기요. 위에 올라오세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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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아이피.
서비스 서비스. 여기 비프름인데 좀 잘했으니까 여기에 유니가 마셨던 페트보틀을 선물해줄게요.
아, 비, 비프룸, 어, 비프룸. 오, 어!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님,
그, 혹시 애, 애교 코스가 남아, 혹시 남아있나요?
에키코스는 다시 한번 스크래프 주세요.
확실히 비즈니스에는 철저하네요. 마지막으로 나갈 때는 이렇게 같이 기념사진을 찍어주더군요. 포즈, 포즈 뭐 어떻게 하, 하트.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찰칵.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호링! 카페에서 나오게 되면 굉장히 현타가 강하게 옵니다. 꽤 비싸기도 하고 아무래도 따라하는 게 네. 그래도 유명 아이돌 유니짱의 애교를 볼 수 있다는 게 어딥니까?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한 번쯤 들려볼만 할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만 루버.